我にとって美しくもがきを貫き通せ。
반갑습니다, 팀원님들. 킴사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오랜만에 그 예전에 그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일월 마지막 날부터 해가지고 이월 초까지 다녀 후쿠오카 다녀온 예, 그 영상을 어렵사리 복구를 해서 지금 편집해가지고 지금 더빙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오랜만이라서 조금 어색한 감이 없지 않은데 그래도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기는 지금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아침 식사를 하고 그리고 이제 프라자 아카사카로 가는 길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 위치는 기온역 근처고요. 기온 이찌이찌 있는 곳이죠. 여기 옆에 제가 야요이켄을 굉장히 좋아해요. 예, 보이시죠? 야요이켄. 야요이켄 아침 식사가 굉장히 좋아서 예, 자주 아침을 먹곤 하는데 일부러 그래서 조금 거리가 있지만 여기까지 걸어와서 이제 아침을 먹으려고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보고 있으니 너무 먹고 싶네요, 진짜. 이날 그리고 이제 제 동생이랑 같이 이제 갔던 날이라 이제 제가 밖에서도 이제 동생이 이제 담배 한 대 피우고 같이 이제 밥을 먹으려고 하고 있죠. 저는 저 야유이켄의 저 나베 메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니꾸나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추가로 시킨 치킨 가라아게. 네, 현미밥으로 해가지고. 아, 밥이 맛있어요, 진짜 여기는. 여기서 이제 아침을 든든히 먹고 프라자 아카사카로 갑니다. 요 다이는 이제 뉴긴에서 출시한 다이죠. P 유리가면 미-, 라이트 미들 스펙입니다. 라이트 미들 스펙인데 어, 그렇게 추천해드리지 않는 다이입니다. 왜냐면은 일단 연출이 너무 재미없어요. 연출이 너무 재미가 없고 이게 확변 돌입률은 높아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로 해가지고 확변 돌입률 높고 뭐 대담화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대담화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 이 다이의 궁극적으로 잘못된 점이 무엇이 있냐면은 확변에 들어갔을 때 확변 라운드가 이백 라운드인데 이백 라운드인데 이제 한 라운드당 이게 빨리빨리 지나가는 게 아니라 엄청 시간 잡아먹습니다. 이따가 아마 제가 확변 영상을 하나 이제 제가 골라가지고 보여드릴 예정인데 지금 보시면은 통상에서 아탈이 돼가지고 이제 보너스 받고, 예, 그 확변에 들어가기 전 연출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삼으로 아탈이 됐죠. 삼으로 아탈이 되면은 이제 확변은 확정이고, 네, 이렇게 이제 통상에서 아타리가 되면은 이제 들어가게 되는 요런 연출로 나와져 있습니다. 아마 요게 애니메이션 원작일 거예요. 저는 물론 듣도 보도 못한 애니메이션이지만 뭐 이렇게 파친코로 나왔다는 거는 어느 정도 유명세가 있는 애니메이션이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제 뭐 굉장히 순정 만화틱하고 정말 저랑 안 맞고 안 어울리는 그런 다이지만 그래도 어 그래프가 좀 괜찮아 보여서, 이력이 괜찮아 보여서 안 잡았고요. 보시다시피 빠르게 아타리 받고 아사이치에 성공하는 그런, 아사이치에는 성공했는데 뭔가 찝찝해요 사실. <laughs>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는 이제 확변에서 아타리가 됐을 때, 이제 연장 됐을 때, 연장으로 승리가 됐을 때 이제 연출을 보여드리는 것인데, 아, 이렇게까지 가기까지 얼마나 험난한 여정이 있는지 지금부터 보게 되실 겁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구십삼 회전 남았죠. 이미 백 회전 이상 돌린 상태예요. 이거 보시겠습니까? 오른쪽에 타이머가 들어와 있죠. 타이머 들어와 있는데 여기서 기질에 넘어가요. 아니 요즘 다이들 어떻습니까? <laughs> 요즘 다이들 그냥 한 번에 막 칠칠칠 맞아버리는 경우도 있고, 그냥 돌아가다가, 아니면 간단한 연출, 뭐 간단한 연출, 그 연출이 채 십 초도 넘지 않아요. 웬만해서는 십 초, 십오 초 안에 연출 다 나오고, 그리고 이제 막 그렇게 발전되는 건데, 이거 보십시오. 확변 이백 라운드인데 요딴 연출 계속 나오면 아타리 됐을 때는 너무 다행이죠. 지금은 이건 아타리 확정이고요. 아타리 되면 확정인데 여기서 또 하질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배틀 리치가 되면은 요렇게 기질은 넘어가고 막 새나가고 막 이런 연출들이 많아요. 그래서 요거는 확변을 돌리고 있는 와중에 기뻐야 되고 되게 막 설레어야 되는데 지겹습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요 다이는 연출의 문제성이 조금 심각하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 다이를 만약에 업장에서 보신다 그러면은 생각 잘하고 돌리십시오. 뭐 물론 애니메이션 원조 애니메이션 팬이신 분들은 뭐 재밌게 볼 수 있겠지만 저는 정말 재미없더라고요. 네, 요거는 잘 선택하셔서 돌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대담하나 계속률은 나쁘지 않으니까 한 번쯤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이제 루팡 라스트 골드, 어, 확변 돌림률 육십 퍼센트에 계속률 육십 퍼센트, 그리고 한 방에 있는 다이죠. 루팡은 지금 보시면은 진 라이온 모드입니다. 진 라이온 모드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라이온 모드보다 조금 더 신뢰도가 높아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이제 뭐 리치 걸리고 뭐 그러면은 조금이나마 더 신뢰도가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진 라이온 모드하고 이제 극 라이온 모드가 있어요. 진 라이온 모드 같은 경우는 이제 빨간색이고 보시다시피 빨간색 연출이었고, 극 라이온 모드 같은 경우는 이 금색이에요. 근데 극은 거의 한 신뢰도 팔십 퍼센트 정도의 연출이라고 해요. 근데 진 라이온 모드 같은 경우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네, 그 정도의 이제 아타리 신뢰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물 한 잔 마실게요.
이날 이제 제 기억으로는 루팡을 꽤 많이 돌렸어요. 한 제 기억으로만 해도 한 삼백 바퀴에서 사백 바퀴 사이까지 돌렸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왜냐면은 이제 계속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신뢰도 높은 연출들이 계속 들어왔어요. 계속 들어왔고, 어, 가벼운 신뢰도를 가지고 그런 이제 깔짝깔짝대는 연출이 아니라 이제 신뢰도 오십 퍼센트 이상의 연출이 계속 들어오는 거는 이제 어찌 됐든 간에 어느 정도 큰 확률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제, 어, 조금 조금씩 더 돌려본다는 게 그렇게 이제 많이 돌리게 된 건데, 지금도 보시다시피 이제 타이머 들어와 있죠. 그리고 도둑 보류, 그러니까 궤도 보류죠. 이렇게 이제 이런 타이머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오는 연출들이 꽤 많이 들어왔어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요 다이는 아타리가 안 됩니다. 네, 계속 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어 이게 왜 아타리가 안 돼? 라는 연출들이 아마 나올 거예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약하죠. 지금 뭐 타이머만 지금 시간이 길다 뿐이지 약해요, 연출 자체로는. 네, 고에몬 합류하고요. 여기서 후지코 난입하죠. 여기서 갑자기 세지는 거예요. 후지코존 신뢰도 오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여기서 세지는 거예요. 고에몬과 공투, 그리고 클라이막스로 넘어가면서 후지코 존까지 그냥 보십시오. 파티를 시작하지. 네. 자, 이제 클라이막스로 넘어갑니다. 클라이막스로 넘어가고 후지코 존이에요. 여기서 이제 후지코까지 참전을 해줬다라면은 이거는 거의 이제 아타리에 가까운, 예, 그런 연출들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파친코 연출이라는 게 흐름을 보시면 처음에 막 금보류 나오고 뭐 금 커튼 나오고 초반에 셌다가 점점 약해져서 막 마지막 커튼 미도리, 뭐 커튼 뭐 파란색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약해져가지고 하지를 되는 경우는 많이 보셨을 텐데, 지금 보시는 거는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세지는 연출들이 나오는 거라 저는 기대를 많이 했죠. 지금 보시겠습니다. 후지코 난입했죠. 아, 괜찮아요. 네, 후지코존이기 때문에 뭐 빨간색 커튼 정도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쨌든 간에 후지코까지 난입한 이 상황에서 하지리가 답니다. 이게 믿을 수가 없었어요. 어? 아, 부활이구나. 부활이겠지 해가지고 계속 찍고 있는 거 보이십니까? 근데 그냥 <laughs> 부활도 안 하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또 후지코존이 들어와요.
제가 말씀드렸죠. 후지코존 신뢰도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네, 여기서 또 고에몬 공투 참여. 이미 후지코 존이고 후지코는 언제 난입할지 모르는 거죠. 근데 일단 후지코 존이에요. 이 후지코 존 같은 경우는 굳이 클라이막스까지 안 들어가도 굉장히 강력합니다. 예. 심지어 멤버류의 초록색 커튼을 떠도 후지코 존이면 아탈이 되는 경우는 저는 여러 번 겪었습니다. 그래서, 어, 후지코 존이다. 아, 이번에는 이제 두 번째 후지코 존인데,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금색 커튼, 금색 커튼이 나오죠. 그러면 이건 아탈인데 하즈됩니다. 또 부활이겠지 했는데 넘어가요. 야, 이거 뭐냐. 후지코존은 지금 몇 번이나 들어갔는데 지금 이러냐. 그리고 이제 초록색 보류. 이미 기지렌이 넘어가는 거를 확보한 보류죠. 근데 이게 입상 플래시가 터졌었어요. 입상 플래시가 터졌었기 때문에 제가 찍고 있는 거고요. 이미 후지코존을 두 번이나 셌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신뢰도 오십 퍼센트 이상의 그런 이제 연출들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저는 이번에는 세 번째로는 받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에 이제 계속 돌렸던 거죠. 결과적으로는 정말 강승부는 제 체질이 아니에요. 자, 요것도 안 되고, 자, 아, 버리자 라고 해서 버리고 자리를 옮깁니다. 하나노케이지 칠흑의 충격. 정말 이거 제가 루팡 버리고 한 다섯 바퀴도 안 돌렸습니다. 근데 갑자기, 갑자기 버튼에서 진동이 오더니, 예, 왠지 키세루까지 발전할 것 같아서 급하게 카메라를 꺼내서 찍고 있는데 어느샌가 보류가 금보류로 발전이 되어 있고 키세루까지 나왔으면 뭐 이거 안 봐도 아탈이죠. 하나노 케이지의 금보류는 여간에서, 여간에서는 잘 안 셉니다. 더군다나 키세루까지 터졌으니까. 여기서도 만약에 하즈레가 된다 그러면 저는 진짜, 어, 업장에 있는 다마 다 환전하고 아마 나왔을 겁니다.
일단은 너무나 다행이게 금보류에 키세루까지 들어와줬고, 사실 제 같이 갔던 제 동생이 먼저 옆자리, 옆다리에서 돌리고 있어요. 돌리고 있는데 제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바로 그냥 뭐 그래프 확인도 안 하고 이력도 확인 안 하고 그냥 앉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제 강력한 찬스가 다섯 바퀴 반에 오니까 제 동생 옆에서 아, 내가 앉았어야 되는데, 야, 이런 거 <laughs> 보기 좋게 아타리가 됩니다. 이때 제 동생이 진짜 많이 아쉬워했어요. 그리고 제 동생은 계속 한 백오십 바퀴 이상 정도 돌렸습니다. 영 바퀴부터. 근데 저는 이제 아사이치 맛있게 먹고 루팡 좀 하지레 좀 경험하고 그러고 온 거죠. 그래서 제 동생이 한 지금 이백 바퀴 넘게 돌리고 있는 거. 자, 일단은 통상 아타리로. 일단은 통상 아타리로 가고, 여기서 이제 중요하죠. 확변에 들어가냐 못 들어가냐. 링케이지 찬스 한번 남았죠. 보통 저 자막이 빨간색으로 뜨거나 아니면 노래 가사가 빨간색으로 뜨거나 좀 그런 약간 좀 기운이 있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는 걸로 봐가지고 좀 한 절반쯤은 그냥 통상 아타리구나 하고 포기하고 있었어요. 네, 링케이지 찬스 보기 좋게 빗나갑니다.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렇게 보기 좋게 빛나고 갑자기 이렇게 야쿠모노가 올라오고 내려오면서 화면 정중앙에서 부활시켜주는 경우도 있죠. 그런데 부활은 안 됐고 시단 백회전 돌입했는데 빨간색 보류가 들어오더니 이제 칠리치로, 요거는 바로 올라타는 연출이죠. 칠리치에 빨간 보류면은 거의 확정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확변에 돌입을 하고 제 동생 옆에서 보고 있죠. 옆에서 보고 있죠. 자, <laughs> 옆에서 보고 있죠. 아, 보고 있죠. 제가 지금 방금 뭐 영상에서 얘기한 얘기가, 야, 내가 루팡에서 후지코조를 몇 번을 <laughs> 보냈는데, 야, 이거 씨, 좀 맞았다고 내가 형한테 그러면 안 돼 임마 이러면서 옆에서 동생이 계속 아, 내가 돌렸어야 되는데, 내가 돌렸어야 되는데 막 이러더라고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이제 보너스를 받고 있는 와중에 제 동생한테 갑자기 금보류가 들어오더니 칠리치로 서가지고 발전이 된 상태입니다. 이제 동생 다이고요. 그래서 야, 너도 왔네. 야, 너도 왔잖아. 이러면서 이제 예, 보고 있는 그런 연출이에요. 제 동생도 지금 옆에서 카메라로 찍고 있습니다. 제 동생 유튜브는 안 하지만 개인 소장을 하기 때문에, 아, 진짜 이때 제 동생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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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면서. 근데 마지막 커팅 파란색. 하지만 불안해할 필요 없죠. 금보류의 칠리치니까요.
내가 와서 내가 와서 너가 아타리가 된 거다. 내 기운으로 네가 아타리가 된 거다라고 얘기해주고요. 그리고 저는 계속 이제 보너스 받고 있는 상태고요. 지금 구슬 돌아가는 자그락자그락 거리는 소리가 제가 이제 보너스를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 동생과 저는 후쿠오카 일월 마지막, 마지막 일인가? 이십구일이죠. 마지막 주차에 와가지고, 야, 마지막 주차에 와가지고 나란히, 예, 소소한 승리를 챙겨가며 하루를 마감합니다. 아, 요날은 이제 첫날은 후쿠오카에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둘째 날부터 기타큐슈로 넘어가서 고쿠라역에 있는 기온을 가게 되는데 그 영상도 제가 빠르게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킴사장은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